사랑의 편지 오십. 오늘의 글 제목은 하나님은 우리에게 복의 근원이 되라고 하셨습니다. 입니다. 이십일 세기 사람이 살기 좋은 세상이 된 것은 현실입니다. 그러함에도 우리는 세월이 흘러갈수록 점점 더 위기의식을 느끼면서 살아가고 있음을 봅니다. 미래에는 로봇이 모든 문제를 해결해 주는 세상이 될 것이요. 더욱 편한 세상이 도래하는데 사람들은 왜 위기의식을 느끼는 것일까요? 살기 좋은 세상이 오는 것은 현실이지만 사람들의 마음은 점점 더 침체되어가고 있기 때문입니다. 한국은 저출산으로 문제가 심각해지고 있다. 미래에는 빈곤의 시대가 올 것이다 하고 사람들은 걱정을 하고 있습니다. 예전에는 총각, 처녀가 혼인하지 않으면 큰일 난다는 의식을 가지고 있었고 어른들은 걱정을 많이 했습니다. 그러나 오늘날은 노총각, 노처녀가 되어도 무감각의 세상에 되어버리고 말았습니다. 원인이 무엇일까요? 성인이 되면 결혼하여 아들, 딸을 낳고 살아야 하는데 젊은이들 마음은 주택 문제로, 자녀의 교육비, 양육비 문제로 닫혀있기 때문입니다. 고민만 하고 결혼은 하지 않기 때문입니다. 이것이 바로 오늘날 젊은이들의 생각이요, 사람들의 고민과 걱정거리입니다. 세상 걱정으로 이성의 사랑도 잃어버린 세상이 되어버린 것일까요? 오늘날은 개방의 시대이지만 이성의 사랑보다 더욱 큰 문제가 있습니다. 그것은 바로 죄의식을 잃어버리고 살아가는 시대가 되었기 때문입니다. 개방의 시대, 남녀의 사랑은 실질적으로 더욱 뜨거운 시대가 되었습니다. 그러나 혼인은 하지 않는 시대입니다. 더욱 뜨거운 시대가 되었는데 저출산 문제가 만들어지고 있는 것일까요? 피임이 너무 발달되어 있습니다. 청춘 남녀가 사랑은 하지만 아이는 없는 시대가 되었습니다. 애인 없는 남자가 없고 애인 없는 여자가 없다는 말은 하지만 피임으로 사랑의 씨앗은 심지 않는 세상이 되어버린 것입니다.
하나님의 자녀는 세상에 치우치지 않았으면 좋겠다는 생각을 해봅니다. 창세기 일 장 이십팔 절에 하나님이 그들에게 복을 주시며 그들에게 이르시되 생육하고 번성하여 땅에 충만하라. 땅을 정복하라. 바다의 고기와 공중의 새와 땅에 움직이는 모든 생물을 다스리라 하시니라. 창세기 일 장 이십팔 절 하고 말씀합니다. 하나님은 우리에게 하늘, 땅, 바다를 주시고 다스리라고 하셨습니다. 그러므로 하늘, 땅, 바다에는 사람보다 더 존귀한 것은 없습니다. 하나님은 무슨 이유로 사람에게 날짐승과 곤충을, 강과 바다의 고기를, 나무와 꽃, 채소를 다스리는 특권을 주신 것일까요? 사람을 특별히 흙으로 지으시고 코에 생기를 불어넣으셨기 때문입니다. 사람에게만 영혼을 주신 것입니다. 하나님은 하나님의 형상을 닮은 사람을 만드시고 사랑을 하신 것입니다. 그러므로 사람에게는 무한한 세상이 된 것입니다. 그러므로 사람은 하늘, 땅, 바다의 주인이 된 것입니다. 혼인에 대하여 하나님의 자녀는 너무 고민하지 않았으면, 걱정하지 않았으면 좋겠다는 생각을 해봅니다. 손이 부지런한 사람은 얼마든지 살아갈 수 있는 세상이기 때문입니다. 물론 저도 자식은 없습니다. 어느 날 아내가 여보, 우리 유전이 될 수도 있으니까 자식은 낳지 말아요 하고 말을 한 적이 있습니다. 저는 고민을 했습니다. 그리고 받아들였습니다. 네 아빠는 장애우다 하고 놀림을 받을 수 있을 것이란 생각에 고민을 했고 받아들인 것입니다. 그리고 정말로 유견이 될 수도 있기 때문입니다. 그런데 아내는 하나님 나라에 갔습니다. 너무 아프고 힘들었습니다. 괴로웠습니다. 아내가 하나님 나라에 먼저 갈 줄을 제가 어떻게 알았겠습니까? 오늘날은 자식이 없다는 생각에 때로는 마음이 아플 때가 있습니다. 젊음의, 젊음의 청춘. 사람은 매일 젊을 수 없고 청춘으로 살아남을 있을 수는 없습니다.
그 누구나 나이를 먹으며 살아갑니다. 결혼하지 않으면 훗날에 나는 젊음을, 젊음을 잘못 살았다 하고 후회할 수도 있습니다. 사람은 이리 살아도 저리 살아도 나이를 먹을 수밖에 없습니다. 그리고 세상을 살아가는 문제는 별로 차이는 없습니다. 그러나 오늘날은 장자의 명분이 사람들의 의식 속에서 사라지고 있습니다. 문명이 고도로 발달한 시대, 살기 좋은 시대입니다. 그런데 세월이 흘러갈수록 세상은 살아가기가 힘들어지는 이유는 무엇일까요? 사람의 마음에는 욕망이 자리 잡고 있기 때문입니다. 아담과 하와가 선악과를 먹고 남겨놓은 욕망입니다. 세상에 대한 욕망, 즉 욕심 때문입니다. 욕망이 욕심이 되어서 사람의 마음을 다스리고 있기 때문입니다. 사람은 욕심에 사로잡혀 살아가고 있습니다. 가지고 또 가져도 만족을 느끼지 못하며 살아가고 있습니다. 조상 아브라함의 시대부터 우리가 살아가고 있는 오늘날까지 사람들은 많은 것을 가졌지만 지금도 만족하지 못하고 살아가고 있습니다. 사람의 욕망으로 지구에는 무엇이 만들어졌나요? 핵무기가 만들어졌습니다. 핵은 지구를 파멸할 수 있는 살인무기이지만 세상을 지배하고자 하는 사람들의 욕망으로 지구를 몇백 번 파괴하고도 남을 정도로 많은 핵무기가 저장이 되어 있습니다. 핵은 비명을 지르지도 못하고 죽어가는 파리보다도 더, 더, 더 처참하게 죽어가는 최악의 무기입니다. 사람의 마음에는 또 한 가지 무서운 것이 자리 잡고 있습니다. 그것은 돈입니다. 오늘날은 사람이 돈의 노예로 전락해 버리고 말았습니다. 돈 나고 사람 난 것이 아닌데 돈으로 무엇이든지 원하는 것을 구매할 수 있는 시대가 되었습니다. 물론 돈의 주인은 사람입니다. 사람 나고 돈이 만들어진 것도 사실입니다. 그러므로 사람의 복의 근원입니다. 그러면 왜 사람이 돈의 노예가 되어버린 것일까요?
강한 나라가 돈으로 연약한 나라를 인용하며 군림하는 시대가 있기 때문입니다. 기계 문명이 발달할수록 그 심각성은 더욱 심화가 되어 갈 것입니다. 내 것만 판매해야 한다는 욕심이 재벌들에게 심어져 있기 때문입니다. 부자가 될수록 나누는 사랑으로 살아가는 것이 아니라 사람을 통제하는 세상이 되어가고 있기 때문입니다. 앞으로는 재벌들의 물건을 구매하면 안 되겠다. 재벌들만 부자가 되니까 차라리 수입 물건을 구매하자 하고 생각할 수도 있습니다. 저는 외국산 구매가 좋다고 이야기하는 것이 아닙니다. 가까운 일본은 우리보다 부한 재벌이 많이 있습니다. 그들은 우리를 무너뜨리고 싶어합니다. 우리에게 선보다는 악이 되고 있습니다. 미국, 중국, 유럽, 그들이 부자가 될수록 연약한 나라는 더욱 곤욕을 당하고 있습니다. 세금도 기부도 우리나라 기업들이 합니다. 외국 기업은 물건을 판매하면 자기 나라로 돈을 빼돌리는, 빼돌리는 것이 현실입니다. 결론은 우리 것이 우리를 보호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안녕하세요. 주님의 은혜 안에서 평안하시기를 기도합니다. 오늘은 복의 근원을 생각하며 편지를 쓰고 있습니다. 저출산 문제를 생각하며 편지를 쓰고 있습니다. 하나님의 의를 행하는 믿음의 사람은 희망과 소망을 안고 살아야 한다는 생각을 해보았습니다. 하나님은 우리에게 복의 근원이 되라고 하셨습니다. 그러므로 공정적으로 살아야 합니다. 혼인을 귀히 여기며 하나님의 사랑을 안고 믿음의 사람으로 열심을 내는 믿음의 삶을 일구어 나가는 날들이 되시기를 기도합니다. 감사합니다. 샬롬.